이곳은 서울에 위치한 송곡고등학교. 이곳에 모인 이유는 바로 2025 야구 유청소년 클럽리그 i-League 베이스볼5 서울권 리그 및 강습회가 열렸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야구가 아닙니다. 바로 베이스볼5. 베이스볼5 공은 고무 재질로 제작되어 말랑말랑하며 맨손으로 치거나 잡아도 안전한 공. 일명 주먹야구로도 불릴 만큼 간단한 종목인데요. 배트도 글러브도 아무런 장비도 없이 쉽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베이스볼5. 지금부터 6팀의 학생들의 경기가 시작됩니다.
광문고 먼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광문고. 다음 문정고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배명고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송곡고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영광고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배명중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2025 야구 유청소년 클럽리그 베이스볼5 서울권 리그 강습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번에 강습과 리그를 진행해주실 심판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기 배터박스에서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우리 여기 빨간색 라인 있죠? 여기가 no hit zone이라고 해서 이 no hit zone을 넘어서 그라운드에 바운드가 되어야만 안타가 성립이 돼요. 그리고 우리 야구는 홈런이 있잖아요. 베이스볼 5는 홈런이 없습니다. 홈런을 치게 되면 자동으로 아웃이 되고, 자, 여기서 심판님이 공을 줄 거예요. 경기 시작 전에. 심판님이 준비가 되면 저한테 공을 줄 거예요. 그러면 제가 오른손잡이에요. 그럼 오른손 들 거예요.
치는 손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왼손잡이는 왼손 들어야 되고 오른손 치는 오른손 들어야 돼요.
타격을 할 때 달려가면서 이렇게 치면서 타격하면 돼요. 이렇게 달려가면서 이렇게 치고 가는 것도 자동으로 아웃이 됩니다.
열심히 설명을 듣는 학생들의 모습에 열정이 느껴지는데요.
왔는데 공이 빠지는 거예요.
이제 진짜 경기를 시작할 때입니다.
준비?
다른 친구들에게 베이스볼5에 대해 더 알려서 그 친구들과 다시 시합에 나오고 싶습니다.
저는 당연히 다시 하고 싶고요. 이제 여러 친구들도 많이 베이스볼5 접했으면 좋겠습니다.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 베이스볼5라서 야구보다 더 재밌었고 또 이후에 경기가 있다면 참여하고 싶습니다.
일단 야구 같은 경우에는 준비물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베이스볼5는 그냥 공만 있으면 할 수 있는 운동이니까 최고의 운동인 것 같습니다.
오늘 또 베이스볼5 처음 해봤는데 선생님들도 너무 잘 가르쳐주시고 너무 재밌어가지고 앞으로도 베이스볼5 관심 있게 지켜볼 것 같습니다.
안지는 별로 안 됐지만 일단 선생님들이 잘 알려주셔서 빨리 습득할 수 있었고 재밌는 것 같아가지고 다음 경기도 나올 수 있으면 또 나오고 싶습니다.
학교 친구들 이렇게 나와서 좀 좋았고 다음에 또 나오고 싶습니다.
이제 30분 만에 여기 와서 강의를 듣고 굉장히 규칙이 쉽고 편하게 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있으면 그 여자 학우들에게도 추천하고 싶을 만큼 쉽고 재밌어서 같이 꼭 참여하고 싶습니다.
베이스볼5!